김신주, 나은호, 우리 막내 외삼촌이야. 외삼촌 부부. 인천 청라 더샤 451동 42층에 사는 외삼촌 부부야. 외삼촌 외숙모, 우리 가족을 왜 죽이려고 그래? 주거 침입해서 알잖아. 아빠 장례식 날 너네가 주거 침입해서. 그 통장 다 빈 통장이잖아. 엄마가 정리 안 해서 그렇잖아. 빚 갚는 통장이야. 이 집에서 받아서 이 집으로 옮겨가는 통장이야. 우리 집에 돈 쌓인 거 아무것도 없는 거 알잖아. 우리가 돈이 있으면은 500만 원짜리 월세집에 살고 그렇겠어? 특별 전형으로 학교를 가겠어? 돈이 없으니까 특별 전형으로 학교를 갔지? 게다가 지금도 졸업을 못할 만큼 공부를 못해 나는. 외국도 못 가봤어. 너네가 더 잘 알잖아. 김재호 인천경찰. 너 경찰 맞니? 너도 50대지 나은옥이랑 동갑. 아, 뭐 나은옥 나이대쯤 됐겠지. 몇 살 차이 안 나는 외숙모 따라다니면서 같이 범죄 저지르는 거야? 여권 발급한 적이 없잖아. 외국 갈 돈 없어. 우리 집 거진 거 너네가 더 잘 알잖아. 하루 벌어서 하루 살고 이 집에서 돈 빌려서 저 집에다 돈 갚으면서 사는 집이야. 이제는 하다하다 새벽에 쿠팡차가 와서 가스를 전달해. 뭐 얼려 죽이기로 했어? 선풍기 키니까? 김신주 하는 일이 그거잖아. 냉난방 수리. 그러니까 그런 가스는 쉽게 구하겠지. 김신주 씨, 나 너 조카야. 시골에서 어렵게 살 때 니를 키운 누나 조카, 김숙희 조카. 너 우리 엄마 어떻게 했니? 내 동생들은 어디가 있어? 한평생 따라다니면서 괴롭히는 거지? 나은옥이랑 결혼한 그 순간부터. 재송동 살 때 재송동 집에 인사 왔을 그날부터 괴롭히는 거지? 그 몇 년 전이야? 한 22년 전, 23년 전? 제이 나이만큼 됐겠지, 그치? 제이를 혼전 임신하고 결혼했으니까. 그 세월만큼 우리 부산에 와서 부산을 괴롭히고 우리 가족을 괴롭힌 거야? 우리가 대학교 다닐 때 1, 2학년 때 집 앞에 임신 테스트기 그런 거 다 김신주 너가 갖다 놨지, 나은호. 그럼 그때 나은옥은 한 30살 됐겠네. 나랑 11살 정도 차이 나니까. 뭐 하는 거야? 김신주, 너를 엄마처럼 키운 네 누나를 어디다 갖다 놨냐고. 이제는 새벽에 쿠팡차가 와서 가스를 전달하고 3층에 있는 애가 내려와서 받아 올라가서 가스를 들어. 뭐 하는 거야? 희대의 판례가 나오겠네.
김씨네 외갓집이 일가족 심씨네를 몰살 계획하다. 그래서 지금 우리 가족 다 어디다 납치했니? 아직 살아있는 것 같은데? 온몸이 폭탄이 터져서 그 고통이 나한테 느껴지고 있어. 온몸에 폭탄 쪼가리를 폭죽을 붙여서 태웠잖아. 물에 동동 떠있던 거 느꼈어. 혹시 해운대에서 발견된 시체가 아니지. 살아있잖아. 코에다가 염한다고 쑤셨을 때 손가락 움직였잖아. 다 느끼고 있어. 사람의 통증을. 희대의 판례 탄생이야. 이거 누가 잡을 거야, 검사님들? 자기 친누나 가족을 몰살 계획한 남동생 김신주. 이봐 김신주, 우리 집에 돈 하나도 없어. 칠산동 집주인 김도훈도 너네가 갖다 놓는 거지? 원래 집주인 정신과 아저씨 죽여버리고. 너네 딸 국무 만들어. 너네 딸 영부인 시켜. 너네 딸 대통령 시켜. 나훈옥 소원이잖아. 나는 그런데 관심 없어. 나는 시장통 가서 장사하고 살 거야. 여기서 나가면. 그게 더 행복한 삶이야. 나도 공부에 관심 없어. 나훈옥 꿈이 김재희가 국모 되는 거래. 국모 좀 시켜줘. 나훈옥이 자기 딸들 영부인 해야 된대. 나훈옥 딸들 영부인 좀 시켜줘. 이딴 이런 사주나 믿고 사람 괴롭혀. 내 사주에 그런 사주 없어. 나 저냥 저기 시장통 가서 장사하는 게 꿈이야. 혹시 여기 3층에 있는 거 칠산동 집주인 김도훈이야? 김도훈은 집주인이 어떻게 됐어? 나훈옥이 정씨 아저씨 죽이고 김도훈 꽂아놓은 거야? 우리 가족 괴롭히라고? 정확히 칠산동 집주인이 바뀐 날부터 우리 집이 점점 이상해졌거든. 여기는 홍세훈이 집주인이야. 여기 원래 집주인 나씨였잖아. 나씨에서 김은주로 바뀐 다음에 김은주 아들 홍세훈으로 바뀐 거잖아. 뭐 하는 거야? 우리 집 이미 돈 없는 거 너네가 더 잘 알잖아. 나도 빚밖에 없어. 빚밖에 없는 사람 죽여서 남는 게 뭐 있다고 사람을 괴롭혀? 역사적인 판례가 탄생하겠네. 자기를 키워준 친누나 가족을 몰살한 김신주. 내 말이 맞지?